콩고기. 예전에 잠깐 동안 막 그 인기가 많았었죠. 어, 식물성으로 만든 고기. 그렇죠. 뭐 다이어트도 그렇고 몸에 좋다 해서요. 그걸 요즘 어, 대체육, 대체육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과거에 좀 나오다가 현재 주춤했었는데 미국에서는 이게 되게 큰 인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다시 불붙기 시작했습니다. 뭐 상당히 성장률이 되게 높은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박주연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 기자, 현재 이 대체육 상품에 대해서 이 대기업들도 지금 나가고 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곳은 어디입니까?
네, 가장 눈에 띄는 곳은 신세계푸드입니다. 신세계푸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대체육 연구 개발에 나섰고요. 최근 대체육 브랜드인 베러미트를 출범을 하고 어, 그 첫 상품으로 돼지고기 대체육 햄 슬라이스를 보였습니다. 어, 대체육 같은 경우는 이제 육류를 가름하는 식물성 소재로 만든 그런 식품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동안 시장에 나와 있었던 대체육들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 패티 형태로 단순히 그 재료를 혼합해서 만드는 그런, 어, 종류였다면 신세계푸드 같은 경우는 돼지고기를 통해서 차별화를 뒀습니다. 신세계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대체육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이번에 더욱 적극적으로 뛰어들게 됐다라는 입장이고요. 이번에 내놓은 햄을 시작으로 뭐 소시지 그리고 뭐 불고기 형태에서 더 나아가서 최종적으로는 이 돼지고기 원물 형태를 그대로 구현하는 것까지, 어, 생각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대체육 식품을 내놓고 있는 기업들이 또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농심도 이 비건 브랜드인 베지가든으로 만두 제품을 출시를 했고요. 풀무원은 식물성 단백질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동원 에프앤비는 이천십구 년 미국의 대체육 전문 기업인 비욘드미트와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국내 대체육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재계 총수들도 이 대체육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대표적으로 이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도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많죠.
네, 맞습니다. 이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대체식품 사진을 올리면서 관심을 입증했는데요. 어, 최 회장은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 어, 에스엔에스에 미국 현지에서 구매한 것으로 보이는 대체육과 아이스크림, 버터, 그리고 우유 등 대체식품의 사진을 게재를 했습니다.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올해 미국 대체 단백질 개발사인 네이처스 파인드에 투자를 했고요. 어, 중국의 조이비오 그룹과 대체식품 투자펀드 조성 관련해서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네, 유통 담당하고 있는 박주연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